자, 여기가 주차 공간. 신불재 거쳐서 신불산까지. 자, 오늘 영상이라 했는데 막상 오니까 영하 2도고 추워 죽겠다. 반장갑 꼈는데 쎄 빠지고 올라가 봐야 되겠어. 저기가 건암사네. 등산 안내도 있는 거 보이. 등산로 초입. 등산로 초입. 아, 생각보다 추워갖고, 아, 그래도 해 뜨면 따뜻할 거니까 오늘 옷 입은 건 실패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빙시같이 또 무릎 보호대를 안 차고 와갖고, 씨. 아, 무릎 시리라. 오늘 하산길 고난이 예상이 되네. 요새 계속 무릎 보호대를 안 챙기네. 아, 어우씨. 나 초입에는 멍석도 빨리 있고. 아, 따스하네. 스산해. 첫 번째 이정표가 나왔는데 신불재까지 2.9km. 아, 희한하게 영남알프스는 이래 표시를 해놨더라고. 줄 한 개 띠 끊었고 대충 띄엄띄엄. 아, 춥고 힘들고 옷 좀 벗고 쎄 빠지게 올라가야겠다. 가봅시다. 우와, 얼음. 산은 산이네. 날씨가 그리 뜨셨는데 부산보다 울산이 더 추운 건지 산이라서 그런 건지. 씨. 설마 눈 없겠지? 어우 씨, 아이젠도 없는데. 필터 없애야 되는데 큰일 난데. 신불재까지 1.8km. 아, 완전 덥네. 땀난다 이제. 날씨가, 아, 봄이야 봄. 부산 다른 동네에 누나가 난리라는데 부산, 울산, 경남은 더워 죽겠네. 더워. 경량 패딩도 다 벗었어. 아휴.
와, 뿌옇다. 날이 뜨시 놓으니까 자기다 미세먼지인지. 아이고. 와, 저쪽에 얼음도 있고. 그나마 잠시 좀 시원하네. 곳곳에 하얗네. 이것도 나름 눈이네. 아, 저기까지 계속 눈이네. 산에 온 것 같다. 얼음. 와, 이제 물 얼음 봐라. 제대로 얼었다. 와, 이쯤 오니까 눈도 있고, 춥네, 이제. 아, 눈밟기. 아, 이젠 없는데, 괜찮겠지. 이 정도면. 씨, 큰일 났네. 아, 아니, 괜찮네. 어따. 아. 오. 아따, 미끄러워라, 씨. 와, 큰일 났네. 아, 하얗네. 와, 아, 눈부시라. 뽀드덕, 뽀드덕. 아, 눈소리. 지기네. 아, 아. 오늘 아침 내가 첫 봤다네. 아무도 안 밟은 거. 아, 미끌미끌하네. 억새가 보이는 거 봐, 신불재 다 왔네. 어우씨, 미끄러워라. 와, 와, 이거 오래 서 있으니까. 아, 녹으면서 빡 미끌릴 뻔해. 와, 옆에 잡아도. 와, 씨.
내려갈 때가 걱정이야 이거. 진짜 아이딘 차야 되나 씨. 아, 스틱만으로 안 되겠는데. 아, 옆에 잡고. 아, 조심. 천천히. 아, 이놈의 땅 골로 가는 길아 씨. 아, 씨. 아, 신불재에 도착. 아, 저쪽에 가리고. 신불재. 아, 바람 없는 게 좋네. 일찍 오길 잘했다. 아, 절대 가면 안 돼. 칼바위 공룡능선. 아, 저 진짜 오늘 같은 날 가면 뒤지겠다. 다 얼어있는데. 아, 진짜 도착했다. 아, 정상에서 찍고 내려왔는데 반장갑 끼고 손이 얼어 터질라. 신불재에선 위험해서 찍어내고 이제 하산. 아, 빨리 그냥 집에 가서, 아니 집에가 아니라 차에 가서 인스타 사진 하나 올리고 무사히 집에 가야 되겠어. 좋긴 좋은데 날씨만 좀 안 추웠으면 좋았을 텐데. 아, 따뜻한 날인데 이 정도네. 아, 저기서 내려왔단 말이지. 해가 나서 이제 살얼음은 녹았는데 스틱 끼고 출발 하산. 아, 내려가는 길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다. 아, 이제 진짜 스틱 집어야 되니까 촬영은 나중에. 아, 오늘도 무사히. 날씨 좋다.